안녕하세요. 교육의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말레이시아 조기유학과 한번 미국과 캐나다 기준 보딩이나 이제 기숙사 학교라고 하죠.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어, 말레이시아 조기유학과 말레이시아 국제학교 다니는 거랑 이제 미국하고 캐나다 제가 말씀드린 이제 보딩 기숙사 학교 말하면 어, 그게 두 개가 비교가 돼? 당연히 뭐 나는 기본적으로 미국, 캐나다가 멀기도 하지만 뭐 날씨를 고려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고요. 하지만 비용적으로 아휴, 비교가 안 되잖아. 이렇게 해서 그냥 아예 고려 안 하시고 말레이시아만 생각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그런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물론 당연합니다. 어떻게 보면 동남아의 물가와 미국과 캐나다의 물가는 우리가 생활적인 면에서도 그냥 누가 봐도 당연히 월등히 미국과 캐나다가 높습니다. 하지만 자녀들의 조기 유학에 있어서 과연 그럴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레이시아의 뭐 저렴한 국제학교, 좀 학비가 저렴한 국제학교를 보내신다면 당연히 미국과 캐나다에 제가 말씀드린 보딩 스쿨이라면 기본적으로 어, 사립이고요. 사립이고 사립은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학비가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네. 말레이시아 국제학교는 뭐 제주도 국제학교급의 학비를 받는 곳도 있고요. 그리고 뭐 조금 더 뭐 저렴한 곳들도 있고 또 아주 저렴한 곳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이스가 있는 거죠. 하지만 말레이시아에서 적어도 이제 중간 정도의 국제학교를 보내신다면 고학년 기준으로 어, 이천만 원 이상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또 말레이시아는 대부분 뭐 기숙사로도 보내시지, 보내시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이제 엄마나 아빠 이제 한 분이 가디언의 자격으로 따라가는 경우가 또 더 보편적입니다. 그렇다면 어, 자녀랑 같이 자녀 한 명 기준으로도 뭐 엄마라고 예를 들겠습니다. 엄마랑 자녀랑 같이 두 명에서 생활한다면 그 비용이 아무리 동남아라고 할지라도 일 년에 생활비가 몇 천은 들어가게 됩니다. 뭐 알뜰하고 그런 거를 떠나서 어, 기본적으로 말레이시아 물가도 생활 물가도 아주 저렴하진 않습니다. 완전 로컬처럼 생활한다면 당연히 저렴하겠지만 한국 사람의 스탠다드를 맞춰서 생활할 때 기준으로는 어, 한 달에 어, 몇백의 비용이 들어가는 게 사실입니다. 적어도 엄마랑 아이 한 명 기준으로도요.
그렇다면 이제 말씀드린 미국이나 캐나다의 보딩은 말 그대로 보딩, 기숙사 생활을 하니까 학생 혼자 보내게 됩니다. 적어도 초등학교 학생을 뭐 보딩으로 받아주기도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초등학생들한테는 보딩을 그렇게 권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초등학생 때까지는 어, 부모님의 손길이 많이 필요합니다. 아주 고학년이 아닌 다음에, 그리고 정말 아이가 확실한 어떤 정말 남다르다 내 아이는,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일반적으로는 초등학교 학생들한테는 저도 그런 보딩이나 이런 홈스테이를 막 권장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같은 부모로서. 하지만 전문가의 입장에서 보면 적어도 중학교, 그러니까 한국에서 중학교 이상이라면 어, 그 아이의 성향이나 이런 의지에 따라서 얼마든지 홈스테이나 어, 기숙사 생활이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해외 returnee들을 오래 수업하기도 했고 또 많은 그런 학생들을 보면서 적어도 중학교 때 이런 외국을 경험한 친구들, 혼자 경험한 친구들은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뭐 학생에 따라서 그 경험치가 얼마나 오는지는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초등학교 때 근데 이렇게 경험한 혼자서 그렇게 홈스테이나 보딩으로 경험한 친구들보다는 그래도 중학교 때 이상 되면 괜찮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도 학생의 의지만 있다면요. 자, 어쨌든 그렇게 미국이나 캐나다도 학생 혼자 갔을 때는 사립학교라고 하면 등록금이 비쌉니다. 예, 비쌉니다. 뭐 한 말레이시아 국제학교 정, 고가의 국제학교 정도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보딩 비용이 또 들잖아요. 홈스테이 비용이 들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뭐 비용은 조금 뭐 천만 원 더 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아이가 얻는 거는 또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엄마랑 아이랑 있었을 때 아이가 학교에서는 영어를 사용할지 모르지만 말레이시아는 또 게다가 학교에 따라서 제가 말씀드린, 말씀드린 대로 백 퍼센트 원어민 선생님이 아닌 경우도 많습니다. 등록금이 좀 저렴한 학교들일수록 원어민 선생님의 비율이 상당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제 대도시 중에선 특히나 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랬을 때 아이가 영어를 쓸 수 있는 환경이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말레이시아 로컬 아이들은 영어를 잘하더라도 어, 로컬 액센트를 강하게 쓰고 현실적으로 사실입니다. 아이들이 똑똑하지만 내 아이가 그 아이들로부터 영어를 배울 때는 내 아이는 강한 로컬 액센트가 담긴 그런 언어로 소통하는 영어가 되는 겁니다. 영어적으로도 그렇고요. 어, 집에 와서도 엄마랑 생활하면 영어 안 쓰겠죠. 그럼 아이는 말레이시아에 있지만 실제적으로 반쪽짜리, 반반의 반쪽의 반을 영어에 노출이, 노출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미국이나 캐나다는 어떨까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항상 영어에 노출되게 돼 있습니다. 비교할 수가 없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영어, 영어를 모국어로 쓰는 나라잖아요. 말레이시아는 영어가 보편적으로 사용되지만 로컬들이 쓰는 영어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영어권에서 쓰는 영어랑은 상당히 다릅니다. 어휘나 표현들부터 상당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랬을 때 과연 어느 쪽이 아이의 영어 교육에 좋을까요? 답 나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적어도 아이의 영어 실력 향상을 위해서는 어, 말레이시아, 물론 말레이시아에서 있어도 영어 잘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저도 그런 친구들 만나봤고요. 네, 한국 친구들 중에서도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친구들이 그렇지 못한 경우도 또 존재합니다. 그것 또한 사실입니다. 어떻게 보면 좀 명암이죠. 밝은 면과 뭐 어두운 면이라고 표현하긴 뭐하지만 어쨌든 말레이시아를 보내시는 부모님들 중에 넌 공부만 잘해 이렇게 말레이시아 보내시는 분들은 또 많지 않으실 거예요. 영어도 잘하고, 네? 한국과는 다른 환경에서 입시 그런 환경에서 벗어나서 좀 자율적으로 공부하는 거, 이런 거를 포인트 맞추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지만 영어도 굉장히 큰 축이라는 겁니다. 이랬을 때 말레이시아가 과연 내 아이에게 최선의 선택지인지는 한번 고려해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아이가 어리고 부모님이 같이 말레이시아 생활을 너무 즐길 수 있고 뭐 가족에게 하나의 안식년이 될 수 있다면 어 말레이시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녀의 영어와 이런 미래의 어떤 발판으로서의 그런 조기 유학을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영어권 국가를 배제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영어권 국가에 아까 제가 보딩 스쿨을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영어권 국가의 퍼블릭 스쿨 기준으로 하면 뭡니까? 말레이시아 웬만한 국제학교보다, 국제학교 학비보다 캐나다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퍼블릭 스쿨의 학비가 가장 비싼 곳, 국제학생에게 가장 비싼 곳도 말레이시아 기준으로 하면 가장 케이엘 기준으로 가장 저렴한 학교 측의 등록금에 속합니다. 그걸 모르셨다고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말레이시아가 저렴해서 간다는 말은 모두에게 통하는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말레이시아에서 더 교육을, 교육에 대한 비용으로 많이 투자하시지만 얻을 수 있는 거는 여러분이 기대한 거랑은 또 다를 수 있다는 점도 말레이시아 조기유학 국제학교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명확히 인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보고요. 저는 또 다음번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